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과 함께 사는 길을 평생 연구하는 한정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 아, 예, 지금 굉장히 피곤한데요. 오늘 새벽 일찍 나와서 어, 제가 살고 있는 그 칭다오라는 곳에서 출발을 해서 어, 중국 강소성, 짱수성, 강소성의 염성, 옌청이라는 곳에 오게 됐습니다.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사한 분이 있어서 좀 인사도 드리고 하려고 해서 그렇게 왔는데요. 제가 이곳에 온 김에 아, 이곳에 이제 물거리, 그 水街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이제 차로 지나가다가 잠깐 차를 세워놓고 어, 여기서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 나름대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중국 강남의 어, 어떤 그 水街, 그 물, 물길 그런 어, 느낌을 잘 살려봤는데요. 그런 걸 한번 같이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이 염성, 옌청이라는 곳에 이 물거리, 예, 水街라는 곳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이렇게 좀 전문적인 유튜버들은 이런 데서 뭐 배경음악도 나오고 하는데요. 어, 차코페페는 그런 것이 아직 어, 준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배경음악을 넣으려면 넣을 수는 있는데 어, 그거를 이제 넣는데 또 이제 시간이 하세월이 걸립니다. 어, 저의 <laughs> 그 팀원들은 이 유튜브를 만드는 것이 전업이 아닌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남는 시간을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카메라를 좀 배율을 제가 더 이렇게 넓혀 볼게요. 예, 이렇게 하면 좀 더 많이 보입니다. 이게 이제 중국에서 강남 지역이라고 하면은 뭐 약간 논란은 있어요. 뭐 어디가 강남이나 이거 가지고 얘기를 좀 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그 짱저, 그러니까 아, 짱은 뭐냐면 짱수, 강소성, 그러면 쩌는 쩌장, 어, 요쪽 지역이 절강성, 강소성 이쪽 지역이 그래도 좀 중국의 강남 지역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관리를 이쁘게 잘 해놨네요. 저기 보시면 여기 요런, 요런, 요런 거 상가들 보이시죠? 이게 이제 중국 사람들이 이런 그 문화재 만드는 노하우가 많이 쌓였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렇게 물개만 내잖아요. 그러면 거의 국민 세금으로 관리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게 만들지 않고 저렇게 이제 가게들을 세를 줍니다. 자, 세를 주면은 저 지금 안 보이지만 뒤에 맥도날드도 있고 그러거든요. 세를 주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월세를 내면서 관리비를 내잖아요. 그 관리비로 갖다가 요 전체 공원을 갖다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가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자영업자들 입장에선 어떤 이 테마가 있는 곳에서 자기가 영업을 하는 거니까 그런 또 장점이 있고, 또 이제 오는 사람들은 재미도 있고 좀 특색도 있으면서 맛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제 서로 좋은 그런 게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네, 이런 거는 진짜 중국 전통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입구 같습니다. 저는 옆으로 들어왔어요. 주차장으로 해서. 예, 어우, 여기가 이제 약간 중국 그 송나라 스타일 그런 강남 지역의 건축물 같습니다. 이게 중국은요, 들어가시면 저렇게 문 바로 앞에 딱 가로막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저거를 이제 현관이라고 불러요. 우리나라 현관문 이름이 거기서 나왔거든요. 근데 집이 문을 열었을 때 아주 안에까지 바로 한눈에 보이는 거는 좀 좋지 않게 여깁니다. 여기는 이제 관광 목적이기 때문에 구멍도 뚫어놓고 한 것 같아요. 공사도 좀 하는 것 같고, 이런 거 중국의 어떤 그 주택 구조라든지 이런 거는 기회가 되면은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너 차코페페 너놈 새끼 맨날 뭐 나중에 뭐 한다고 그러고, 응? 다 하는 거냐? 아, 물론 다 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면 저도 해야지 그래서 잊어버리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 예, 뭐 이런 의미인 거고요. 아, 정원도 이쁘네. 지도를 한번 봐볼게요. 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게 굉장히 크네. 그래서 시간 너무 많이 보내면 안 되는데. 보시면 여기 이제 우리말이 있어요. 금연. 염성이 좋은 게 제가 보니까 그 도로 이정표에 전부 다 한국어가 돼 있습니다. 한국어 어떤 식으로 되냐면 한자니까 중국어는 그 한자를 한국어 발음으로 읽는 방식으로 해서 다 적어놨더라고요. 나름대로 괜찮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저거를 한번 올라가 볼까? 올라가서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 자, 나이가 들고 이제 아저씨가 되니까 생각보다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어우, 저건 뭐야. 저도 이제 옛날에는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지금 개인 사업을 하거든요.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어, 남들 일할 때 조금 덜 일해도 된다, 뭐 이런 게 이제 좋은 점입니다. 안 좋은 점은 남들 놀 때 일을 한다, 이런 게 조금 안 좋습니다. 아, 예쁘네요. 저렇게 달인가? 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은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는 메시지는 없어요. 그냥 뭐, 뭐 중국 사회가 뭐 경제가 이런 것보다도, 어, 이 영상은 네, 이곳의 경관을 차코페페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자, 뭐 요런 의도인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만약에 내가 시청을 했다, 이런 분이 계시다면 제 구독자로서 뭐 손색이 없으세요. 예, 좀 자극적이지 않은데도 좀 참고 보시고, 이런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좀 구독자 좀 한번 늘려보려고 하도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전혀 효과 없더라고요. 효과 없고, 어, 가만히 있으니까 또 그냥 조금씩 늘고, 그냥 되는 대로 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높은 건물이 있네요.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일본의 건축 문화가 이 중국 당나라의 건축 문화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국 좀 옛날 스타일로 짓다 보면 뭐 약간 일본스럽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간혹 있어요. 뭐라고 쓴 거지? 쉐윈거. 어, 이거 멋있다. 여기 기념품도 팔고. 지금 이제 코로나라서 사람이 적을 수도 있지만 지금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시간에 제가 지금 와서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지금 저, 저분들, 저 남녀, 저분들이 제가 목격한 유일한 관광객입니다, 현재. 또 이거 보고 또 자, 얘기가 잘못 가면 뭐 중국 이제 내수가 망했다 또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뭐 이런 거. 옛날 사람들 이런 모습들 이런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가면은 저기 물길로 연결이 되는, 아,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이제 아, 구조가 이제 좀 머리에 들어옵니다. 근데 중국 이런 데가 요즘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뭐 이런 거를 따로 뭐, 뭐 배우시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근처에 있는데 아무데나 가셔서 그냥 즐기시면 된다. 아, 옌청이 참 잘 해놨네요, 여기도. 아, 예. 예, 구독자 여러분, 어, 제가 준비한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정말로, 어, 전문성이 떨어지는 그런 영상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온 지 한 지금 일 분 만에 그거를 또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근데 중국이 이제 한 삼 년 정도 이제 안 와본 분들이 옛날보다 훨씬 더 많겠지만, 중국은 그래도 나름대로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안에서 다양한 실험들이 일어나면서 어떻게 하면은 일반 국민들이 사는데 더 나을까, 아, 이런 공원 조성은 어떻게 할까, 상가 조성은 어떻게 할까, 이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누적이 되고 있다. 자, 염성이라는 도시는요, 이 급지, 좋게 보면 한 이 급지 정도, 조금 박하게 보면 삼 급지 정도에 해당할 것 같은데, 제가 와서 봤을 때는 이 옌청 옌두추이라는 곳이거든요. 아, 환경이 아주 좋았습니다. 환경이 아주 좋았고, 어, 뭐 집값이라든지 이런 게 한국보다 훨씬 저렴한데, 아, 사는 수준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어, 중국의 어떤 그 도시들의 장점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은, 어, 이번 차코페페 영상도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뭐 이렇게 막 찍어서 올리느냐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라도 찍지 않으면은 이번 주에 올릴 것이 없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